해외 거래소를 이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거래 수수료 때문에 손해를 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수수료가 부담되어 다른 거래소에 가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집중해주세요. 수수료 구조를 바꿔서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바로 셀퍼럴 페이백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페이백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바이비트 셀퍼럴 가입 링크를 하나 준비해드렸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수수료 65% 페이백 혜택이 바로 적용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중 하나를 골라서 입력해준 다음 비밀번호를 설정해주면 되는데, 아래 조건에 따라 8에서 30자 사이, 1개 이상의 대문자, 1개 이상의 소문자, 1개 이상의 숫자를 포함해서 비밀번호를 생성해줍니다. 그리고 하단을 살펴보면 referral code 칸이 보입니다. 링크를 통해 진행하시면 화면처럼 입력되어 있으며, 만약 입력되어 있지 않다면 화면과 똑같이 입력합니다. 똑같이 입력해야 수수료 65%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체크박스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한 다음 아래 노란색 버튼을 누릅니다. 입력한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며, 전송된 인증코드를 확인해서 바이비트 빈칸에 입력해주면 회원가입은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 인증을 진행합니다. 화면 중앙에 노란색 Get Verified Now를 누릅니다. 국적이 대한민국으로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대한민국인지 확인하고 아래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Confirm을 누릅니다. 가운데 Verify를 누릅니다. 네 가지 선택권과 함께 아래에 두 개의 버튼이 추가로 보이게 됩니다. 아래 왼쪽 버튼을 눌러서 핸드폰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바이비트 앱을 설치한 다음 실행합니다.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합니다. 가운데에 노란색 Verify Now를 누르고 아래쪽 노란색 Verify를 누릅니다. 국적은 한국으로 설정한 다음 신원을 인증할 신분증을 준비합니다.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그리고 거주허가증이 있는데 거주허가증은 외국인에게 사용되는 신분증이므로 위 세 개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Confirm을 누르고 카메라 사용을 허용합니다. 이렇게 촬영 가이드가 표시됩니다. 깨끗하게 사진을 촬영하고 이미 인증된 신분증은 사용할 수 없으며 18세 미만 청소년들은 인증을 진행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확인하시고 Continue를 눌러서 신분증을 촬영합니다. 앞과 뒤 둘 다 촬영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얼굴 촬영을 진행합니다. 화면에 나타난 원 안에 얼굴을 위치하면 완료됩니다. 이제 인증한 자료를 바탕으로 검수가 진행되며 5분 안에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2단계 인증을 진행합니다. 오른쪽 사람 아이콘에 마우스를 올려준 다음 어카운트를 선택합니다. 왼쪽 시큐리티를 눌러주면 네 번째에 구글 2차 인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세팅을 눌러서 시작합니다. 가입할 때 등록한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인증 코드가 전송되며, 인증 코드를 확인해서 빈칸에 입력하면 QR코드와 인증키가 표시됩니다. 이 인증키를 복사합니다. 이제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검색해서 설치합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가운데 코드 추가를 선택해서 설정키 입력을 선택합니다. 계정 이름은 아무거나 지어도 괜찮지만 바이비트에 관련된 내용으로 해두면 기억하기 편합니다. 하단 내 키 항목에는 복사한 키를 붙여 넣어주고 추가를 누릅니다. 화면처럼 6자리 숫자가 표시되면 OTP 코드 등록은 성공입니다. 이 6자리 숫자를 우측에 시간이 끝나기 전에 바이비트에 입력해준 다음 컨펌을 누릅니다. 그러면 구글 2차 인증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비트에 컴퓨터로 가입하는 방법과 셀퍼럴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